안녕하십니까. 6월 3일 금요일 더빅뉴스 제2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달 무역수지가 두 달 연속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5월 통계자료에 의하면 약 17억 1천만 달러의 적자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국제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면서 수입이 더 가파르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수출은 여전히 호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수출액은 역대 5월 기준 최고치이자 월 기준으로는 올 3월 이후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산업부는 최근 무역 적자는 우리와 같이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높은 일본, 이탈리아, 프랑스 등의 국가에서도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우리와 산업구조가 유사한 일본도 최근 에너지 수입 급증으로 10개월 연속 적자를 기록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모빌리티 플랫폼 경쟁이 택시, 대리를 넘어 주차장으로 확전합니다. 자율주행 시대에 대비한 모빌리티 허브를 선점하기 위함입니다. AI 주차장 기술 경쟁도 치열합니다. 모빌리티 업계에 따르면 최근 2년 사이에 국내 주차장 관련 투자는 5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들이 겨냥하는 것은 스마트 주차장인데요. IT를 차량과 주차장에 접목해 실시간 주차 효율을 높이고 결제와 대기 등 사용자 편의성을 제고한 것입니다. 스마트 주차장은 특히 MaaS의 거점 인프라로 꼽힙니다. 차량 등 모빌리티 디바이스와 자율주행, 승차 공유, 차량 헤일링 서비스 등 플랫폼이 결국 주차장에서 출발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현대자동차 기아가 지난 5월 미국 시장에서 판매량이 전년 동월 대비 30% 급감하며 저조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반도체난 장기화와 우크라이나 침공 여파로 글로벌 완성차 업계 전체가 부진했는데요. 다른 글로벌 완성차 업계보다는 감소폭을 낮추며 선방했지만 매월 급성장하던 친환경차마저 성장세가 주춤한 모습입니다. 산타크루즈와 제네시스 등 프리미엄 라인의 선전도 판매량 하락세를 꺾지는 못했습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반도체 공급 부족, 가용재고 부족 등으로 판매가 감소했으나 시장 대비 선방했다라며 지난해 역기저 효과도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숙박 플랫폼 야놀자의 인터파크 인수에 대한 심사를 착수합니다. 앞서 야놀자는 인터파크의 여행, 항공, 공연, 쇼핑 등 사업 부문에 대한 지분 70%를 인수했습니다. 이 기업 결합은 온라인 여행 예약 플랫폼 기업이 여행, 공연, 쇼핑 등 전자상거래 기업을 인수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시장 간 수평, 수직, 혼합결합 등이 발생합니다. 수평결합은 같은 서비스를 두고 경쟁하는 기업 간 결합을, 수직결합은 유통 과정에서 관련 기업끼리 결합을 뜻하는데요. 공정위는 중첩, 유사시장에서 이루어지는 결합에 대해 관련 시장 획정, 시장 점유율 평가 등 경쟁 제한성 여부를 면밀히 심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부산시가 부산관광공사와 함께 6월 한 달간 부산행 야경대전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국내 부산 관광객에게 KTX 요금 60% 할인과 12가지 야경관광 상품을 결합해 제공하는 프로모션입니다. 6월 2일 오전 10시부터 코레일톡 앱 또는 레츠코레일 홈페이지에서 예약할 수 있으며 4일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프로모션은 개별 자유여행 상품 5개와 패키지 여행 상품 7개 등 총 12개 상품을 제공하는데요. 이를 이용한 뒤 개인 SNS에 인증한 관광객 중 333명을 뽑아 경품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채용 공고입니다. 강원랜드가 2022년 하계 성수기 체험형 인턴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528명으로 호텔 콘도 235명, 레저 293명입니다. 지원서 접수 마감은 6월 17일 오후 2시까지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강원랜드 채용 관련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6월 3일 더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6월 6일 현충일입니다. 나라를 위해 힘쓰신 순국선열과 전몰장병을 기리며 감사함을 느끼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